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욕에서 집 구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뉴욕은 굉장히 큰 도시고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집 구하는 방법과는 다르게 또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에어비앤비를 찾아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에어비앤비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방법으로 집을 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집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스페어룸이라는 앱이 있어요. 외국인들과 한번 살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앱을 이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질로우라고 한국의 직방, 다방 같은 앱이에요. 질로우 말고도 다른 앱들도 있는데 이게 제일 많이 사용해서 이 앱을 저는 오늘 보여드릴 거고요. 세 번째는 한국 분들이 제일 많이 이용하시는 헤이코리안이라는 사이트예요. 여기서도 이제 룸메이트나 집을 구하거나 sublet 구하실 때 이 사이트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 직접 이렇게 발품을 띄워서 팔아보는 매니지먼트 사무소를 이용한다거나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라는 메뉴를 이용해 보시는 거예요.
우선 스페어룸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앱에 들어가시면은 내가 원하는 Rooms and Homes를 누르시면 룸메이트나 아니면 렌트 룸 낸 거를 볼 수 있어요. 거기에 가시면 에이전트가 올린 것도 있고 일반인이 올린 것도 있는데 나에게 잘 맞는 집을 골라서 연락을 취하셔서 방문하시면 돼요. 저는 총 3명 정도 방문을 했는데 한 명은 굉장히 너무 저랑 잘 맞을 것 같았어요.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성격도 진짜 되게 털털하고 좋은 것 같았고 일단 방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결국에는 제가 최종적으로 렌트를 하게 됐지만 그 친구와 또 살았어도 영어도 많이 배우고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여기에 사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해요. 또 어떤 집 방문했을 때는 제가 계약서를 써줄 수 있냐고 물었는데 되게 그거에 대해 정색하면서 계약서 같은 거 못 써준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룸메로 구하는 곳에 들어가게 되면은 룸메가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다른 룸메가 있는 경우도 있고 아무튼 그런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좀 주의하셔서 방을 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뉴욕이 굉장히 집값이 비싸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같이 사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다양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나랑 잘 맞는 경우를 고려해서 뭐 계약서 써도 어차피 크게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절차상 형식상 또 남겨놓으면 좋은 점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남겨놓으시고 꼭 보증금은 입주하시는 날에 넣을 수 있는 방법으로 최대한 할 수 있으면 또 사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질로우라는 앱이에요. 이 앱에도 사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해요. 예를 들면 제가 텍스트를 보냈고 전화를 할 수 있냐고 했는데 텍스트밖에 안 된다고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문자를 통해서 연락을 주고받고 보증금을 보내게 한 다음에 그대로 먹튀 해버리는 그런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허위 매물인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시세 같은 거 확인할 때 저는 그냥 참고용으로 사용을 했어요.
다음은 헤이코리안이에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부동산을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맞춤형으로 나오는 매물을 보실 수가 있어요. 스튜디오 렌트, one bedroom, two bedroom 원하시는 거를 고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룸메이트나 방share,
이거를 통해서 룸메이트를 구할 수도 있어요. 이미 살고 있는 사람이 같이 살 사람을 구하는 거예요. 스페어룸처럼요. 아니면 sublet이라고 잠깐 두세 달 정도 한국에 가시는 분이나 집을 비워야 되는 경우에 이렇게 방을 내놓는 경우가 있어요. 며칠짜리도 있고요. 이렇게 또 sublet을 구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상단에 보면 렌트 매매 에이전트 항목 중에서 에이전트를 클릭을 하시면은 에이전트 목록이 나와요. 일명 브로커라고 부르는 분들이죠. 그 분들께 연락을 취해서 집을 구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브로커 fee를 내게 되거든요. 근데 좀 더 안전하게 집을 허위를 안 구하고 싶고 안전하게 구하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브로커 fee를 내고 집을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구글에다가 부동산을 검색해서 직접 방문해서 집을 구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초반에 내가 아직 신원이 확실하게 보증되지 않다거나 신용점수가 또 없잖아요. 저희가 신용카드를 만들고 또 사용을 해야 그게 생기니까. 그리고 또 급여 그런 명세서 같은 게 아직 많이 나오지 않은 상태라서 조금 이렇게 직접 찾아가는 거는 구하기가 힘든 경우들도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하시면은 브로커피도 아끼고 또 안전하게 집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항목은 한국에 있을 때는 없는데 미국에 오시면 페이스북에 생기거든요. 내 번호나 위치를 미국으로 변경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저는 중고 가구 같은 것도 거래하고 굉장히 쏠쏠했어요. 여기에서 집을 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뉴욕에서는 이렇게는 잘 안 구한다고 해요. 근데 다른 지역이나 다른 주 시골 같은 데서는 이런 방식으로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집을 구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 미국 친구들은 그렇게 집을 구했고 또 그렇게 해서 괜찮다고 하는데 또 이것도 허위 매물이 있으니까 집주인도 만나보고 아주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그 집에 가도 집을 보여준다고 해도 또 허위 매물인 경우도 있어서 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집 구하는 방법에 대하여 나눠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